안녕하세요, 아이와차입니다. 1년 12개월 중에 뜨거워진 차량 안에서 사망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6월, 7월, 8월에 모두 몰려 있다고 합니다. 잠깐 장을 보고 올 때, 잠깐 일을 보고 와야 할 때 자동차 시동을 걸어 놓고 에어컨을 켜놓은 상태로 잠깐만 기다려 뛰어갔다 올 생각을 하시죠. 한여름에는 자동차의 과열로 인해서 에어컨이 고장날 수도 있는 것이고 차량에 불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워져 있는 차량에서는 시동을 끄고 남아있는 사람 없이 모두 하차하셔야 합니다. 오늘 마트에 와서 장을 볼 건데, 오늘 날씨는 양주시 34도, 습도는 59%, 그리고 하늘은 맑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차 안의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50% 틴팅이 되어 있고 옆에 30% 틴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보시면 마트 측에서 설치해 놓은 햇빛 가리개 주차 공간의 반절 정도가 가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을 앞으로 놓고 전면 windshield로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상황에서 차를 주차하고 나갔을 때 약 20분 정도 쇼핑을 하고 돌아와서 왔을 때 몇 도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차를 이런 잠깐 갔다 오는 상황에도 차량에 어린이나 가족들을 절대로 놓고 내리면 안 된다라는 취지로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한번 지금 에어컨을 23도로 설정해서 지금 타고 왔고, 워낙에 햇빛이 뜨겁다 보니까 차량 내부 온도는 24.5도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래서 이 온도계를 카시트 뒷좌석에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20 minutes later.
네, 제가 온도는 거의 41.7도, 42도까지 오른 상태입니다. 창문을 열고 간다고 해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차가 그늘 밑에 있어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해가 쨍쨍 내리쬐지 않는 이렇게 구름이 가득한 날씨라도 차 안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엄마 아빠는 금방 갔다 올 거니까 괜찮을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시고 호다닥 갔다 와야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 안에 있는 어린이들은 정말 순식간에 뜨거워진 차량 안에서 죽음을 맞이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여름에는 절대적으로 어린이들을 차량 안에다가 그대로 두고 내리시면 안 됩니다. 잠깐 나갔다 온다고 해도 시동을 끄시고 자녀는 부모님과 함께 하차하셔야 합니다. 모두 함께 하차하시고 자동차의 문은 항상 잠궈 두십시오. 어린이들이 밖에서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우리 차다 하고 차에 들어가서 다시 나오지 못하는 경우도 벌어질 수 있습니다. 자녀들과 함께 밖에서 보호하시고 함께 다니셔야 됩니다. 멈춰진 차량 안에 절대로 자녀들을 들어가게 하지 마세요.